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 대마왕 윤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몽산포항에 나와 있고요. 아마도 올해 마지막 개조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슬슬 사월이 되면서 낙지랑 쭈꾸미, 소라 뭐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올 시기가 됐기 때문에 개조개를 한번 마지막 피날레로 장식을 하고 시즌 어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출발! 자, 여러분, 개조개는 반드시 무릎을 꿇게 돼 있기 때문에, 자, 무릎 보호대. 자, 무릎 보호대를 준비하세요. 장화 빵꾸나용. 자, 제가 진입로를 설명드리자면, 자, 이쪽 몽산포 항에다가 주차를 하신 다음에, 자, 저기 보이는 이제 돌고래 펜션 옆에 바로 계단이 있어요. 그 계단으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쭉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가셔서 나오는 길 따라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입해 보겠습니다. 아, 작은 방파제가 바로 코앞에 있죠? 자, 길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섬입니다. 자, 이렇게 길이 열려 가지고 건너왔습니다. 자, 그럼 포인트는 저 섬의 뒤쪽과 요 길 쪽이 길목 부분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두들기면서 저 뒤쪽까지 한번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해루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해삼 양식장하고 바지락 양식장이 있기 때문에 어, 해삼이 보인다고 해서 절대 죽지 마시고, 어, 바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지락도 어, 이쪽에서는 이제 어민분이 아닌 이상 캐지 마세요. 자, 살조개들 껍데기가 보이죠? 자, 여기 이제 살조개 껍데기인데, 살조개는 이제 개조개 캘 때 덤으로 나오는 조개고요. 덤으로 나오는 조개인데 약간 매운맛이, 매콤한 맛이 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소라 껍데기들. 자, 이거 왠지 살아있을 만한 분위기. 얘는 색깔이 좋아요. 있을까? 아, 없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바지락 양식장과 이제 해삼 양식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캐지 마시고요. 자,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구멍이 뚫렸어요. 자, 들어가는 길목에도 이렇게 개조개들이 있습니다. 자, 꼬지를 이렇게 꽂아주시고, 자, 자, 꼬지 꽂았죠? 자, 캐겠습니다. 아우, 이게 찍으면서 개조개는 제가 이래서 안 하려고 그랬어요. 이거 찍을 수가 없어. <laughs> 네, 그렇어요. 자, 캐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사이즈 줄입니다. 여기 이제 굴껍데기가 이렇게 많은 데는 사실 이제 독산이랑 비슷한데, 독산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도 이제 굴껍데기나 바지락 이런 껍데기가 많은 데는 난이도가 높아요. 왜냐면 구멍, 구멍을 좀 찾기가 힘들거든. 구멍이 뚫려도 뚫린지 몰라. 난이도가 조금 높은 지역이다. 어, 이쪽에 보시면 구멍이 또 하나 뚫린 것 같습니다. 볼게요. 여기 꼬지를 꽂아주고 나왔네요. 나왔는데 어, 좀 힘들게 나와서 깨졌어요, 뒤쪽이. 자, 자, 여기 구멍 보이시나요? 여기? 저 끝에 구멍 보이시죠? 또 캐겠습니다. 자, 자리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십자로 또 꽂고 이렇게 넣어서 들어 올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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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사이즈 질입니다. 자, 괜찮죠? 아, 이게 이제 또 와이프가 제 영상을 볼 텐데 또 뭐라고 하게 생겼어요. 어, 세 살짜리 애기도 아니고 맨날 질이요. 자, 구멍이 뚫렸는데 조개 가려져 있었어요. 자, 요런 거 이제 완전 상급자죠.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캐겠습니다. 자, 캡니다. 자, 밑에를 밑에를 한번 이렇게 잘 만들어 주시고. 어이구, 한 방에 나왔네요. 자, 한 방에 나왔습니다. 또 깨졌어요. 우, 하지만 좋아. 그래도 좋아. 자, 개조개는 이제 물을 쏘기도 하고, 어, 구멍이 뚫리기도 해요. 근데 물을 쏘는 거는 사실 좀 보기 힘들어요. 어, 왜냐면 물이 빠지고 나서 사람이 한번 지나갔다라고 하면 그 사람한테 이미 물을, 어, 개, 개조개가 그 사람이 지나가는 거에 이미 놀라서 물을 쏘고 구멍을 뚫어놓고 이제 숨었기 때문에 사실 물 쏘는 거는 많이 보기 힘들고요. 어, 구멍을 좀 찾으시는 걸 연습하시면, 어, 개조개 좀 많이 캐실 수 있습니다.
근데 구멍이 엄지손톱만큼. 자, 갑자기 뚫리는 거 보셨어요? 자, 뚫리죠? 자, 꽂아봅니다. 자, 이렇게 꽂았죠? 자, 열어봅니다. 자, 자, 무릎 보호대 일이 좋죠? 완전 좋아요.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가 있으면 막 앉을 수 있어. 좋아. 자, 일단 자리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자, 이렇게 다시 십자로, 십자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자로. 자, 쉬어. 없나요? 아닌데. 찾아야겠네. 자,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지리입니다. 널 좋아해. 자, 자, 지리입니다. 기가 막히죠? 널 좋아해. 자, 여러분들 그 개조개가 도대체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대합이에요, 대합. 어렵지 않죠? 자, 구멍만 보실 수 있으면 얼마든지 많이 잡으실 수 있습니다. 개조개 잡으러 오실 때는 꼭 팬티 한 장씩 챙겨 오시고요. 왜냐면 지뢰니까. 야, 어, 소라 껍데기 있을까? 있을까? 꽝입니다. 자, 여기 해삼이 있네요. 자, 이렇게 애기 해삼 보이죠? 자, 이런 거 잡으시면 안 됩니다. 해삼 양식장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뚫리죠? 자, 여기 구멍 뚫렸습니다. 자, 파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구멍을 이렇게 넣으시고 꼬지를, 자, 꼬지 넣었죠? 자, 파봅니다. 자, 주변에 돌 치우고. 자, 무릎 보호대 있죠? 자, 피피엘 아닙니다. 자, 피피엘 아니에요. 자, 무릎 보호대 완전 좋아. 무릎 막 대고. 자, 쏘셔서 자리 만들어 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부서지는 소리가 났어요. 자, 그냥 손으로 찾겠습니다. 이거 죽을 것 같아. 자, 손으로 자, 뽑습니다. 으! 으! 자, 자, 나왔습니다. 시리즈형. 자, 여기도 구멍 같아요. 여기 보시면 구멍 같아 보입니다. 자, 꼬지를 뽑고요. 하겠습니다. 자, 자, 지립니다. 괜찮죠? 아, 나이스합니다. 자, 이렇게 구멍 자체를 보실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뭐 두들기에도 필요가 없죠. 그냥 이제 간조 때 와서 구멍만 보셨, 보신 다음에 이제 캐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구멍 같아 보여요. 그죠? 볼게요. 여기 구멍 같아 보입니다. 자, 봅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자, 쭉 들어갑니다. 자, 이제 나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쇼! 나왔을까? 자, 나왔죠? 널 좋아해. 널 좋아해. 자, 이제 간조 시간이 됐습니다. 나갑니다. 자, 간조 시간에 물 들어오죠? 자, 이제 나가겠습니다. 길 닫혀요! 나갑시다! 퇴수, 퇴수! 길이 닫히기 시작하면 되게 금방 닫혀요. 그러니까 어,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자, 이런 길이, 자, 섬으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물이 빠지면 열렸다가, 자, 이렇게 길이 있는데 요게 금방 닫힙니다. 금방 물 금방 들어와요. 그러니까 뜸들이지 마시고 간조가 되면 바로바로 나와주세요. 자, 해루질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계속 그냥 안전.
안전입니다. 자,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양식장 때문에 마찰이 가끔씩 있는 지역인데 오늘은 특별한 경험으로 어민분께서 그 해당 어종만 잡지 마라 라고 허락해 주셔서 아주 위풍당당하게 입장을 해가지고 개조개를 조금 캐봤습니다. 자, 그럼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포인트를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